야, 이거 초보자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봐봐. 여기 이게 뭐가 있어. 안녕하세요, 블랙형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워낙 클리퍼 자체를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시고, 그래서 제가 이번부터는 클리퍼도 정확하게 어떤 클리퍼를 제가 쓰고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시간 이후부터 처음 클리퍼를 한번 써볼 거예요. 며칠 전에 주문을 했는데 그게 오늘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<laughs> 머리카락을 좀 한번 잘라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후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 어차피 이거는 제가 광고하는 게 아니고 제가 샀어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으흐, 이거 어떻게 생긴 건지 몰라. 못 봤어. 어휴. 오, 그래도 이거 이쁘다. 요렇게 왔네요. 여기 보시면 요렇게 바비온이라고, 이름은 바비온이네. 오우, 박스 봐, 멋있다. 좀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, 제가 이거 17만 5천원 주고 샀어요. 근데 어차피 제가 계속 써야 될 클리퍼라서 제가 샀는데, 오, 설명서 이렇게 돼 있고, 네, 역시 국산 클리퍼라서 한국말로 많이 이렇게 써 있네요. 아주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사용하기 편할 것 같고, 이거 어떻게 열어야 돼? 오. 충전은 이렇게 따로 하는 거구나. 이렇게 충전하는 건가요? 이렇게. 그리고 기름도 한 통 이렇게 들어있고, 그리고 캡도, 이거는 15mm 돼 있네요. 15mm랑 이건 18mm. 얇은 건 그냥 밀어야 되겠는데 없어서. 아, 맞네. 12mm. 오, 하나씩 나오는데 9mm, 야, 이거 초보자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건 3mm, 6mm도 있겠죠? 당연히. 그렇죠. 6mm. 그래서 3, 6, 9, 12, 15, 18mm 이렇게 다 있네요. 일단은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솔하고, 이렇게 솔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100V처럼 생겼는데 220V 맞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. 17만 5천원짜리 좀 이렇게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어찌됐든 보통 제가 쓰던 거는 파나소닉 썼는데, 솔직히 그동안에 파나소닉을 계속 썼다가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이 좀 뭐 국산 제품도 좀 쓰고 싶다는 분들 계셔서 제가 오늘 바비온 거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갖고 나와 봤어요. 한번 써보고 제가 꼭 요거 후기를 올려드려 볼게요. 이게 어떤가? 이렇게 잘 열리고 똑같네요. 근데 중요한 건 다른 거랑 같이 호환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파워 누르고, 오, 소리도 일단은 뭐 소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다 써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니까 한번 그거는 제가 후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잘 알아보고 해야 될 것 같아. 어우, 대단한데? 뭔가 좀, <laughs> 이건 뭐 드라이기도 아닌데 <laughs> 나름대로 이게 돌아가는 게 강약 조절이 다 있네요. 끄고. 근데 이거는 누르는 거라서 편하긴 한데, 이게 자르다가 이게 자르시다가 갑자기 여기에 오른쪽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면 꺼질 수도 있다라는 점이 있을 것 같고요. 예, 보거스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더만 이것도 이런 식으로 쓰네요. 그리고 자르다가 만약에 좀 손님이 시끄럽다 그러면 이렇게 이게 내려주시면 소리가 이렇게 약 조절까지도 되네요. 그리고 강으로 올리면 이렇게, 오, 굉장히 이 소리도 좋고 힘도 좋을 것 같아요. 오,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충전을 기를 놔두고 그 다음에 220V에다 꼽아 가지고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충전기 한번 넣어 볼까요? 충전하는데 소리도 나고 삑 소리 들으셨나 모르겠네. 일단 이런 식으로 클리퍼를 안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충전기에다 올려놓고 쓰실 때 요거 빼주시면 제가 봤을 때 아주 잘 쓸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제가 잘 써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강약 조절이 절대 된다는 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아이들한테 쓸 때는 이거 마이너스를 딱딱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게 약해지고요. 그 다음에 어른들 자를 때는 조금 이렇게 좀 플러스 눌러주면 확실히 힘이 강약 조절이 돼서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잘라보고 제가 다시 한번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한번 봐봐. 여기 이게 뭐가 있어. 이거 몰랐는데 이 안에 우리가 지금 여기 안에 18mm까지 있다 했는데 21mm도 있고요. 이게 뭐냐 이거 도대체. 25mm도 있어요. 와, 대박. 이거 나름대로 이 탭만 보더라도 나는 좋은데? 아직 안 잘라봤는데, 야, 한번 이거 진짜 한번 봐야겠습니다. 와, 대박. 나 이거 좋다. 이렇게 있어도 너무 좋다. 이거 내 자식들을 얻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이러고 보니까 대박인데? 3, 6, 9, 12, 15, 18mm랑 21mm, 25mm까지. 어떠한 스포츠도 이걸로 머리를 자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아니래도 뭐 스포츠 머리 자르는 거 다시 한번 제가 영상 올리겠지만, 야, 이거 한번 이 클리퍼 한번 제대로 써보고 우리 한번 국산 제품 애용할 수 있게 제가 한번 요거 잘 써보겠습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
블랙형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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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.